오늘은 복돌이의 성장 관찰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처음부터는 복돌이의 여러가지 물건들이 있는 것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복돌이의 패드입니다. 두 번째는 복돌이의 밥입니다. 세 번째는 복돌이의 목줄 차는 것입니다. 복돌이의 목줄 차는 옷이랍니다. 다섯 번째는 복돌이의 가방입니다. 번째는 복돌이의 간식입니다. 일곱 번째는 복돌이의 치약입니다. 여덟 번째는 복돌이의 양말입니다. 아홉 번째는 복돌이의 여러 가지 옷입니다. 열 번째는 복돌이의 밥그릇과 물그릇입니다. 11번째는 복돌이의 장난감들입니다. 지금은 복돌이의 물건들을 다 마쳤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다음은 복돌이의 여러 가지 행동들을 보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복돌이의 성장 관찰기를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